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올웨더 투자법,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올웨더 투자법인데 무슨 의미냐면, 그러니까 모든 날씨, 뭐 맑은 날씨가 됐건 흐린 날씨가 됐건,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경제 호황기가 되었건 불황기가 되었건 언제든지 적용할 수 있는 투자법, 그것에 관해서 다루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우리가 투자하면 대부분 뭐 주식 또는 부동산, 단편적으로 한 종목에 몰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부동산 하는 분들은 뭐 부동산만 하고, 주식하는 분들은 주식만 하고. 근데 이 책을 보면 주식, 부동산뿐만 아니라 오 대 투자 대상, 첫 번째 채권, 주식, 부동산, 그리고 상품. 상품은 금이나 이제 원자재를 이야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화폐, 구체적으로 달러가 되겠죠. 요 오 대 투자 대상을 그 시기별로 순환해서 이제 투자를 하면 어떠한 날씨에도 올웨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투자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금이나 원자재, 또 채권, 그러니까 한 개인으로서 접근하기 어렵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이티에프라는 그런 투자 형식으로 인해서 개인도 소액으로 뭐 채권이나 뭐 금이나 원자재 이런 것을 투자할 수가 있죠. 이티에프는 이런 대상을 일종의 그 주식의 형태로 만들어 놓은 그런 투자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통하면 우리가 이 다섯 가지 투자 대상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중에서 지금 시기에 조금 적절해 보이는 그런 투자 대상인 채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 투자에 대해서는 개인이 접근한다, 이런 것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티에프를 이용해서 이제 얼마든지 자유롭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고, 다른 어떤 대상보다도 유용한 투자 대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일단 채권의 장점을 보면 자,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안정성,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 몇 배를 번다거나 하여간 많이 버는 거 위주로 생각을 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안정성이죠. 물론 투자해서 뭐 몇 배를 벌고 많이 벌면 좋겠지만, 그 반대로 전부를 날리는 경우도 많죠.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투자한 금액의 뭐 반토막, 뭐 이건 기본이고 십분의 일 토막이 난 적도 있고, 또 한 번은 꽤 큰 금액을 투자했는데 오분의 일 토막이 난 적도 있어요. 손실이 엄청 큰 거죠. 물론 뭐 수익을 얻을 때는 또 많이 얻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주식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는 경우 그리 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채권은 일단 안정적이죠. 채권이라는 게 딱 이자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 이자를 받는 뭐 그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수익성 잠깐 뒤에 살펴볼 것이고, 세 번째 장점이 유동성입니다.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 한번 묶여 있으면 현금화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채권은 당일 현금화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유동성 측면에서 굉장한 또 장점을 갖고 있죠. 여튼 우리가 또 관심 가는 부분이 수익성인데, 수익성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죠. 국채는 뭐 정해져 있는 이자, 뭐 십 년 국채의 이자가 오 퍼센트다. 그럼 오 퍼센트 이자를 받는 거예요. 이자 소득이 발생을 하는 것이고, 또 배당 소득이 소액이지만 발생을 하게 되죠. 이자 소득과 배당 소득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채권은 이제 금리의 변화에 따라서 자본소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 채권도 그 채권 자체를 이제 거래하는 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미국 국채가 십 년물이 이제 오 퍼센트 이자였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금리가 인상됩니다. 십 년 오 퍼센트에서 십 년 십 퍼센트로. 그러면 십 년 오 퍼센트로 샀던 사람이 갑자기 현금이 필요한 거예요. 아까 유동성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현금이 필요하네. 이 채권을 현금화 시켜야 되겠다. 팔아야겠다. 근데 지금 채권 금리가 어때요? 십 년이 십 퍼센트죠. 아니 십 퍼센트 시대에 누가 오 퍼센트짜리를 사겠어요? 당연히 안 사죠. 그래서 마음이 급한, 그러니까 막 현금이 필요한 이런 경우에는 십 년물 오 퍼센트짜리를 더 싼 가격에 팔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이제 폭락을 하는 거죠. 자, 반대의 경우에 십 년물이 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갑자기 십 년물이 오 퍼센트로 바뀝니다. 이자가 낮아진 거죠. 금리가 인하되는 거예요. 그러면 십 년물 십 퍼센트를 갖고 있던 사람이 어? 현금이 필요하네? 또는 어떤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 채권을 거래해야지, 팔아야지. 근데 지금 시점에 이자는 오 퍼센트예요. 그럼 십 퍼센트 이자면 얼마나 인기가 좋겠어요. 채권 가격이 폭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채권왕으로 유명한 빌 그로스라는 사람이 팔십 년대 초에 미국에서 채권으로 대박 이득을 봤는데, 팔십 년대 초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막 극심한 수준이었대요. 막 십몇 프로 이런 수준으로. 그래서 폴 볼커라는 연준 의장이 취임을 해서 이 인플레이션을 무조건 잡아야겠다. 이걸 잡지 않고서는 경제 체질이 개선되지 않는다. 그래서 금리를 엄청나게 올리게 됩니다. 정확한 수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수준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엄청난 금리죠. 뭐 경제가 망가지는 거예요. 금리가 그 정도까지 오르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오르니까 기존에 채권을 갖고 있던 사람이 어떻게 돼요? 엄청 손해를 보는 거죠. 채권 가격이 폭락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빌 그로스가 그걸 예측을 하는 거죠. 아, 폴 볼커가 금리를 올릴 것 같아. 그러니까 미리 채권을 다 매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금리를 쫙 올리고 나서 채권 가격이 폭락을 하니까 그때 채권을 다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가지고 있는 채권의 양이 엄청 늘었겠죠. 이 예는 뭐 굉장히 과격한 예가 되겠죠. 그렇게까지 금리를 단기간 안에 엄청나게 올린다. 어, 이런 거는 쉽게 생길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런데 지금 현재 금리가 어느 정도 높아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또 우리도 그렇지만 미국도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채권은 주로 미국 십 년채 채권을 거래를 하니까 미국 경제를 기준으로 봐야겠죠. 여기서 금리를 더 올린다. 그거는 일반적으로 예상하기가 어려워요. 금리를 내린다. 이런 방향으로 대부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정확히 모르죠. 그런데 금리를 인하할 때 그 시점에 가장 확실한 투자 방법이 바로 채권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정해진 금리에 채권을 매입을 하면 금리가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채권의 이자율도 낮아지니까 내가 갖고 있는 채권의 가치가 그만큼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오 대 투자 대상 중에서 가장 눈여겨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채권이지 않을까. 채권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 정도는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이 책에 여러 가지 많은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눈여겨볼 만한 채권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길거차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